드릴게요. 대칭이야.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근데 x가 0에서부터 1까지래. 0부터 1까지니까 여기에서부터 0에서부터 1까지 여기까지 쓰나 봐. 감소함수죠. 최대값은 여기서 갖겠지. F의 0에서 최대값을 갖고 최소값은 여기서 갖겠네. F의 1에서 최소값을 갖겠죠. 이렇게 두 개를 더하래요. F의 0은 여기다 0 때려 넣으면 되잖아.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F의 1은 여기서 1 넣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2인가? 이렇게 되나봐. 두 개를 더하래. C 안에 C. 그렇게 하면 되겠죠? 심심하시면 코사인에서 치환해서 한번 해보세요. 안 심심해요? 한번 해요. 이거 그리면 되잖아. 절대값 x 빼기. 많이 부담되진 않잖아. 이거 x에만 절대값이 붙어있으니까 x가 양수인 걸 그려놓고 x랑 마이너스 x랑 똑같으니까 y축 대칭. 그리면 되지 않겠어요? 해봐요. 분명히 안 할 거야. 할 리가 없잖아. <laughs> 자, 5-7번. 아, 얘는 또 뭐냐? 살짝 조심해라 이거. 중요한 얘기는 아닌데 조심해라. 6분의 파이에서부터 x가 3분의 파이까지래. 할 수 있을까? y는? 못하면 어떡하지? 공부를 하면 생각이 많아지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아직 우리가 지식이 별로 없기 때문에 생각이 많이 없을 거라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어떻게 할래요? 어? 어? 코사인으로 나눈다. 아우, 좋은 생각이네요. 지금 변수가 sin x랑 코사인 x 둘 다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하나만 치환해서 표현을 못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sin x를 t로 치환하잖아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봐. sin x를 t로 치환했어. 하려면 하지. 왜냐고? sin 제곱 x랑 코사인 제곱 x랑 이게 1이잖아요, 얘가. 얘가 이제 또 생각을 해보는 거야. 선생님, 코사인 제곱 x가 1 빼기 사인 제곱 x거든요. 가만히 있어보자. 그럼 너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지랄 1 빼기 사인 제곱 x 뭐 이렇게 되잖아요. 얘를 치환해서 코사인 x를 표현하는 방법은 많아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안 하는 게 낫겠죠. 그리고 또 이제 배운답시고 선생님, 아, 합성합시다. 뭐 그럴 수도 있잖아. 1대1 때 루트 2니까 루트 2에다가 사인 x 더하기 알파. 왜? 하고 싶지 않아요? 탄젠트 알파는 싸개분의 코개 싸코 코싸 싸개분의 코개니까 1분의 마이너스 1. 동경 표시해보면 x좌표가 1이고 y좌표가 마이너스 1. 드르륵 드르륵 이렇게 갔을 거 아니야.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지? 그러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래. 루트 2에다가 사인에 x 마이너스 4분의 파이래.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표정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 표정이다. 1대1 때 루트 2지. 사인을 한다. X 더하기 베타 할까요? 이렇게. 탄젠트 베타는 싸개분의 코개니까 그 1 그냥 하지 마시고 1분의 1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동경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가 1, 1이야. 아이씨, 몇 도예요? 45도 4분의 파이. 그러니까 이렇게 바뀌어. 그러니까 얘가 루트 2에다가 하시는 건 티나죠 지금? x 더하기 4분의 파이 이렇게 됐어요. 그래 놓고 할 게 없어. 나중에는 할 수 있어. 미분하면 돼. 그러려니 그렇게 미친 듯이 지식만 많고 문제를 못 푸느니 그냥 코사인 세타로 나누는 게 낫겠지. 요. 그래 보이죠? 그렇잖아요. 코사인 x 나누면 되는데 범위를 좀 왜 이 새끼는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 부터 생각을 해보자. 코사인 함수는요, 아유, 좀 잘 봐봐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2분의 파이까지. 0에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는 코사인은 감소함수다? 무슨 함수라고? 감소함수다? 그러니까 6분의 파이는 여기 있을 거고요. 3분의 파이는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안 쓰는 놈이야. 근데 코사인 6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일 거고요. 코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1 이렇게 됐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뭐 코사인 x를 치환하게 되면 범위 할 수 있고 사인 x를 치환하면 또 범위 할 수 있는 거잖아. 됐죠? 그런데 코사인 함수가 0이 될 리가 지금 없지. 이 범위 안에서는 0일 리가 없으니까 나누셔도 상관은 없다고요. 괜찮아요? 그럼 코사인 x를 이제 나눴어요. 그럼 탄젠트 x 플러스 1, 탄젠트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됐대. 그냥 fx라고 쓸게요. 이렇게. 그러면 아, 탄젠트 x를 치환하는 게 낫겠구나. large x로 치환을 하죠. 그럼 탄젠트가 증가함수잖니? 1사분면에서 증가함수잖아. 탄젠트 30도는 루트 3분의 1이고 탄젠트 60도는 루트 3이니까 이런 범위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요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탄젠트 함수 그려보면 0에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 2분의 파이를 점근선으로 하는 이런 증가함수잖아요. 탄젠트 곡선이. 증가함수니까 얘가 6분의 파이 여기 있을 거고요. 3분의 파이 여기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루트 3분의 1, 여기가 루트 3일 거니까 범위는 이랬을 거라고. 된 거죠? 그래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바뀌겠네. X 더하기 1분의 x 마이너스 1이라는 분수함수를 그려서 x의 범위가 정해져 있으니 그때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 로 바뀐 거예요. 그거 하러 가죠.
분수함수를 그려보면 점근선 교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1, y좌표는 1 이렇게 됐을 테고 x 대신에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거든? 그러니까 여기를 뭐 지나고 있나 봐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되겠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되겠고. 근데 얘가 3분의 루트 3부터 루트 3까지 쓰래요. 3분의 루트 3부터 루트 3까지 쓰래요. 어쨌든 뭐 증가함수잖아 지금. X가 마이너스 1보다 컸을 때는 항상 증가함수인 게 분명하잖아. 증가함수인 게 분명하니까 뭘 또 뭐 다 찾아요. 그럴 필요 없지 뭐. 루트 3분의 1에서 최소값을 가질 테고 그 다음에 루트 3에서 최대값을 가질 테고 그래서 따로따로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된 거죠? 그래, 그렇게 천천히 계산합니다. 5-7번은 조심하십시오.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6-2번 할래. 6-2번 봐라. 나머지는 해봐. 꼭 해봐. 해보고 모르겠으면 질문해라. 나던 조교쌤이던 수업시간이던. 6-1번. 아니 2번. 탄젠트 x가 루트 3이래. 마이너스 파이에서부터 x가 파이까지래. 모든 근의 합을 구하래. 이거부터 하면 좀 그럴래나? 다른 거 먼저 한번 해볼까? 다른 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 해보고 나서 저거 풉시다. 필요한 사람 필기해라. 첫 번째, sin x가 2분의 1인 삼각방정식의 해를 구해보세요. 그렇게 얘기를 했대. 삼각방정식의 해를 구해보세요. 해봅시다. 동경을 그리는 것이 기본이에요. 단위원을 그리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래프를 해석할 수 있어. 그러나 그거 좀 이따 할 거야. 되도록이면 배제하고 설명하려고 애를 한번 써볼 거야. 단위원을 그렸죠. 사인은 무슨 좌표? Y좌표. 그러니까 y좌표가 2분의 1일 때 x값, 각도를 한번 구해볼까요? 그런 소리거든요. 그럼 y가 2분의 1일 때니까 y는 2분의 1이라는 함수, 상수함수를 하나 그리세요. 2분의 1처럼 안 생겼습니다만. 그때 얘 동경을 이제 찍으셔야죠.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 저렇게 하나 나올 거고. 조심해. 두 개가 나오죠 지금? 그럼 각을 표시하러 가야 돼. 짧으면 몇 도?
또 해? 또 해. 또 하지 뭐. 맨날 해. 괜찮아. 너 1이야? 너 얼마니? 2분의 1. 너는 2분의 루트 3. 내가 길다 짧다 했던 거 기억나세요? 기억납니다. 애매한데? 큰일 났네. 잠깐만. 애매하지 않게. 이렇게 확실하게 선을 긋자. 이렇게 30도, 60도가 됐어요. 이게 1이래. 너는? 2분의 루트 3. 이쪽은 2분의 1 이랬잖아요. 길다 2분의 루트 3. 짧다 2분의 1. 짧으면 몇 도? 60도. 길면 30도. 이제 이런 거 아는 거예요. 거기서 이걸 그었잖아. 사인은 무슨 좌표라고? Y좌표. 길어 짧어? 짧죠? 사인 얼마가 2분의 1이니? 30도지? 아 그래. 여기 60도란 얘기니까 30도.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도 30도지? 사인은 Y좌표니까 그럴 거 아니야. 여기는 길이가 2분의 1이라는 얘기, 여기 60도, 여기 30도. 그럴 거잖아. 당연하잖아 지금. 괜찮죠? 그러면 이제 각을 표시하러 가야 돼. 동경을 표시하는 거니까 이쪽에 있는 각은 이제 호도법 배웠으니까 너는 6분의 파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요. 파이에서 6분의 파이 빼면 되는 거잖아. 파이에서 30도 빼면 되는 거잖아. 몇 파이지? 6분의 5파이. 그랬겠지? 그러면 x라는 것은 각이니까 x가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참 거짓. 따라해봐. 거짓. 일단 따라해. 거짓. 왜냐하면 나는 x의 범위를 제한 두지 않았어. 0에서부터 360도까지 0에서부터 2파이라는 제한을 두지 않았어. 제한을 두지 않았다는 소리는 얘가 6분의 파이일 수도 있지만 한 바퀴 돌아서 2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였을 수도 있다는 소리고, 두 바퀴 돌아서 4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였을 수도 있다는 소리잖아. 동경은 계속 매한가지잖아. 사인의 주기가 2파이라면서. 이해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안 돼. 만약 x의 범위가 0에서부터 2파이까지 뭐 이런 조건이 있었다면 상관이 없는데 그런 조건이 없었다면 틀린 거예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얘를 한꺼번에 표시하는 방법이 뭘까를 고민을 해봐야 될 거 아니냐. 근데 x를 표현하러 가요. X가 바퀴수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바퀴수. 근데 여기 가만히 보면 짝수 번째에서는 6분의 파이를 더하고 홀수 번째에서는 6분의 파이를 빼고 뭐 이렇게.